다음 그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요, 점 O가요, 두 대각선의 교점일 때, 자, BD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야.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구해볼게요. 우선 대각선은요, 봐봐요. 자, 요 AC 대각선이나 BD 대각선이나 길이가 같아요. 여기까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성질이 있냐면, 자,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서로 대각선이 2등분을 해요. 그래서 2등분 하니까 얘랑 얘랑 같고요. 또 BD의 대각선이나 AC의 대각선이랑 같은데 또 얘도 2등분 했으니까 요 네 개의 길이가 다 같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7x-4랑 OC의 길이인 3x 더하기 8이 같다고요. 자, 그래서 식 하나를 찾았습니다. 7x-4랑 뭐랑 같다? 3x 더하기 8이랑 같다. 자, 이거 풀게요. 3x 넘어가시면 7x-3x는, 자, 이거 넘어오시면 4가 돼서 12가 되겠죠. 4x는 12니까 x 찾을 수 있어요. x는 얼마였던 거야? 3이었던 거야. 자, 그러면 x에다가 3을 여기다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다 3. 3을 대입을 하신다면 3, 3은 9, 9에다가 8 더하니까 아, OC의 길이가 17이었던 거야. 당연히 이 길이도 17 나온다. 봐봐요. 3 집어넣어볼게. 3, 7은 21. 21에서 4 빼면 얼마가 되겠어요? 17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AO의 길이랑 OC의 길이를 더해주시면 AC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34가 되겠죠. 그런데 우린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니까 우린요 BD의 길이도 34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근데 우리가 무의식 중에 뭘 쓰냐면 센치를 쓴다. 여기 단위가 있습니까? 여기 단위 보여요? 센치라고? 아, 없잖아요. 그런데 34라고 써야 되는데, 자, 다들 무의식 중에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심하셔야지. 정확하게 단위가 있는지 없는지도 보시고. 자, 그래서 자, BD의 길이는 34입니다.